안녕하세요. 티슝티비입니다. 오늘 리뷰할 책은 더 지식의 착각이라는 책입니다. 캐슬브라보 사건은 비키니 환초라는 곳에서 자행된 원폭 실험입니다. 연구진들은 캐슬 브라보의 위력은 일본의 리틀보이의 삼백 배 정도라고 생각합니다. 폭발 반경에는 관측을 위한 선박과 항공기가 대기하였는데 실제 폭발은 삼백 배가 아니라 천 배였다고 합니다. 이로 인해 주변 관측선의 사람들은 모두 방사능에 피폭이 되어 크게 다치거나 사망했다고 합니다. 비키니 환초는 아직까지 어떠한 생명도 살 수 없는 곳이라고 하네요. 이 사건이 시사하는 점은 유능한 지식인이 모인 집단도 결론 도출에 큰 오류를 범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